사람이 천천히 좋아지는 사람, 뭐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죠. 보면 볼수록 더 좋아지는 성향 있잖아. 금사빠의 반대, 엠비티아이 궁금해. 음, 글쎄요. 어, 저는 이엔티제이인데 뭐 천천히 좋아지는 사람인 것 같아요. 보면 볼수록 더 좋아지는 성향. 사람을 천천히 본다는 거죠. 사람을 천천히 본다. 엠비티아이? 저는 이엔티제이인데 괜찮다고 봐요. 사람을 천천히 오래 본다. 뭐 굿이라고 보는데, 금사빠의 반대, 금방 사랑에 빠진다. 금방 사랑에 빠지는 것도 사실 나쁘진 않긴 해요. 사람들이 너무 금방 사랑에 빠진다를 그 비판의 대상으로 삼았는데, 비판하기보다는 금방 사랑에 빠진다라고 생각하기보다 그냥 뭐 천천히 좋아지는 것에 뭐 금방 사랑에 빠진다면 또 천천히 볼 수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약간 신중함을 갖는다, 그렇게 생각해야죠.